문화, 예술, 시낭송, 예술을 사랑하는 우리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한국 문단의 신사 민영욱 시인의 첫 시집 여기까지 잘 왔다 발간을 내일처럼 기쁘게 생각하며 축하를 드립니다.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인에게 있어 시인은 곧 삶이요 인생입니다. 여기까지 잘 왔다. 여러분들은 인생의 긴 여정에서 지금 어디쯤 계신지요? 한 번쯤 뒤돌아볼 일입니다. 저는 여기까지 잘 왔다 시집을 보면서 문청 시절 생각을 해봅니다. 문청 시절 작가가 되겠다던 글벗이 어느 날 그 꿈을 접으면서 남긴 말. 좋은 작가가 되려면 코피 서말을 쏟아야 한다. 인생을 진지하게 사는데 한 말을 썼고, 남의 글을 읽는데 또 한 말을 썼고, 나머지 한 말은 자기 자신의 글을 쓰는데 쏟아야 한다. 그러나 나에게는 그럴 만한 피도 열정도 없다. 그래서 그만둔다고 했습니다. 창작은 이처럼 피를 말리는 일입니다. 그러나 좋은 일이기도 하지요. 여기까지 왔다. 민영욱 시인의 시집이 수많은 독자들의 가슴 깊이 큰 울림을 줘서 감동을 줘 대한민국 문단의 역사를 이루기 바라면서 이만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